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흔히 과거의 영광을 빗대어 쓰이고 있는 단어 리즈 시절. 여러분들은 진짜 이 리즈 시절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나요? 진짜 리즈 시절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때는 리즈 시절의 주인공인 앨런 스미스라는 전도유망한 축구소년이 막 프로 무대에 얼굴을 아직 내밀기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프리미어 리그가 출범한 지 어언 오 년 차였던 이해 리즈 유나이티드는 천구백구십오 년과 천구백구십육 년 부진을 거듭하며 리그 중위권을 벗어나지 못하는 전형적인 공격력이 결여된 팀 중 하나였습니다. 리즈의 지휘봉을 잡은 사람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팔 년간 팀을 이끌며 천구백구십이 년 리즈의 마지막 리그 우승을 이끈 감독 하워드 윌킨스였고, 그의 지도력도 팀의 부진과 맞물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경질을 당해서 그 끝을 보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리즈에 새롭게 취임한 크리스 에커스 회장은 리즈가 그동안의 이미지를 벗어나서 유럽을 변화시킬 선두주자로 만들고자 했고, 감독 교체가 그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사령탑에 오른 감독은 스코틀랜드 출신의 조지 그레이엄으로 아르센 벵거 감독 이전 아스날을 칠 년간 이끌며 기반을 다진 감독이었습니다. 부임 초기 수비 중심의 전술의 스타일 때문에 득점력은 빈약하기 그지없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 그는 리즈의 대대적인 공격 라인에 변화를 주고자 결심을 합니다. 포르투갈의 특급이라던 윙어 브루노 리베이로도 화제거리였으나 첫 번째 대형 영입 방아쇠를 당긴 것은 포르투갈 리그에서 넘어온 지미 플로이드 하셀바잉크였습니다. 두 번째는 훗날 홀란드의 아버지가 되는 알프잉의 홀란드 영입이었죠. 이외에 여섯 명 정도가 합류하며 변화된 리즈 유나이티드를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리그에서 하셀바잉크를 필두로 리즈는 무서운 돌풍을 일으키며 질 때 지더라도 화끈한 득점력이 가미된 팀으로 변모합니다. 삼 년 만에 다시 리그 오 위로 복귀하며 유럽 대항전 진출권을 따낸 리즈 유나이티드는 미친 유망주로 성장한 열아홉 살의 해리 키웰을 주전 선수로 중용한가 하면 열여덟 살의 천재적 수비 능력을 갖춘 우드게이트와 훗날 잉글랜드 골문을 책임져줄 열여덟 살의 폴 로빈슨을 일 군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만큼 리즈 유나이티드의 어린 선수 육성 정책은 타 팀들에 비해서 매우 뛰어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고, 열일곱 살의 앨런 스미스가 이때 새로운 감독 데이비드 오리어리의 선택을 받게 됩니다. 특히 해리 키웰의 괄목할 만한 성장은 이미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 적극적인 수비 가담과 놀라운 순발력, 침투 능력은 십 대라고 하기 믿기 힘들었습니다. 이어 앨런 스미스도 첫 데뷔 경기였던 리버풀전에서 주목을 받기에 이릅니다. 열일곱 살의 스미스는 리버풀과의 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후반 교체 투입된 후 삼 분 만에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화려하게 등장합니다. 리버풀의 홈구장 안필드 관중 사만 사천 명을 침묵시킨 이 골로 앨런 스미스는 리즈의 아이돌로 추앙받기 시작을 했고, 시즌 풀타임을 안 뛰었음에도 스물한 경기 일곱 골로 감독의 눈도장을 받습니다. 투톱 전술을 쓰던 리즈는 하셀바잉크를 두고 앨런 스미스, 해리 키웰을 번갈아가며 혼용하면서 때론 이 세 명을 모두 그라운드에 집어넣기도 했습니다.
시즌 초반 열 경기에서 칠 무를 거두며 리그 십일 위까지 쳐졌던 리즈는 열여덟 골로 공동 득점왕이 된 하셀바잉크와 앨런 스미스의 가세로 리그 사 위를 마크, 마침내 유에파컵 티켓을 거머쥐는 쾌거를 이루고야 맙니다. 리즈의 선수에서 코치를 거쳐 새내기 감독이었던 데이비드 오리어리 감독은 단숨에 스타 바니얼 감독으로 올라섭니다. 어찌 보면 진짜 리즈 시절을 만든 감독이 바로 그였던 셈이죠. 오리어리 감독의 매직은 천구백구십구 이천 시즌부터 시작이 됩니다. 먼저 유에파컵 진출로 인해서 막대한 자금력을 갖추게 된 리즈는 공격과 수비 등 다양한 인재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합니다. 지미 플로이드 하셀바잉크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백사십억에 팔면서 얻은 돈을 합쳐 총 이적시장에 오백억을 풉니다. 당시 EPL이 사 년 연속 유럽리그 오 위권이었으니 엄청난 지름신이 왔던 셈. 많은 돈을 퍼부은 덕에 각 포지션별로 탄탄한 선수들을 보강할 수 있었고 리그 중반 십구 라운드까지 단 삼 패만 허용하며 리그 우승에 도전하는 엄청난 전력으로 성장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한 달간은 리그 일 위를 마크했던 것이 리즈 유나이티드였죠. 그렇다면 이때 앨런 스미스의 활약은 어땠을까요? 의외로 전반기 세 골에 그치면서 기대 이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스무 살의 마이클 브릿지가 리그 열아홉 골을 터뜨리며 하셀바잉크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꾸었고 왼쪽에 이언 하트가 여섯 골을 몰아치는 무서운 공격 가담을 보여줍니다. 이 당시 리즈의 놀라운 점은 주전 선수 중 무려 일곱 명이 스물두 살 이하의 매우 젊은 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감독 오리어리는 키웰과 브릿지를 투톱으로 세우는 한편 앨런 스미스를 미드필더로 기용하며 중원을 견고하게 다집니다. 하지만 리그 후반 리즈의 전술 파해법 등장과 어린 선수들의 체력 저하로 집중력을 잃은 리즈는 맨유, 아스날, 리버풀전에서 연이어 패하며 이 위 자리로 밀려났고 리그 막판 사 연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 사 연패 중 아스날전에선 티에리 앙리에게 탈탈 털리면서 무려 네 골을 내리주고 말았습니다. 자칫 사 위권까지 떨어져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날아갈 뻔하기도 했던 리즈는 겨우겨우 삼 위로 복귀하면서 드디어 꿈에 그리던 챔피언스리그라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에 유에파컵에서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큰 무대에 대한 경험까지 쌓은 터라 리즈의 이천 이천일 시즌 기대는 하늘을 찌를 수밖에 없었죠. 맨유, 아스날, 리버풀, 첼시를 위협할 팀으로 등장한 리즈는 호주 선수 해리 키웰의 효과로 호주 선수를 이천 년 여름 네 명이나 영입을 합니다. 그중 셀틱에서 활약하던 마크 비두카를 백오십억에 영입을 했고 수비형 미드필더 올리버 다쿠르를 백팔십억에 영입하는 등 이적시장의 큰 손으로 떠오른 리즈 유나이티드. 영국 중심부에 위치한 인구 팔십만의 이 도시는 축구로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고 웨스트햄의 리오 퍼디난드를 이백육십육억에 영입하며 달아오른 축구 열기에 기름을 붓습니다. 당시 센터백 몸값으로는 세계 최고의 기록이었고 기대감은 컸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막상 열어보니 이천 이천일 시즌 초반 거의 매 경기 실점을 내주면서 수비의 불안감을 노출합니다. 무실점 경기를 거의 보기 힘들 정도였는데 특히 하위권이던 사우스햄튼, 미들스브러에게 연이어 실점을 하는 무기력한 수비력으로 리그 순위는 시즌 중반 십일 위까지 떨어지고 맙니다.
전 시즌 네 골에 그쳤던 앨런 스미스는 이해 절치부심하며 사 사 이 전술의 중원으로 낙점, 열한 골을 작렬시킵니다. 앨런 스미스의 리즈 시절이 아름다웠던 이유는 한창 순위 싸움이 치열했던 리그 중요 경기에서 골들을 터뜨려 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공격은 뛰어났지만 수비가 부실했던 리즈는 리그에선 부진의 늪에 빠져들고 있었지만 챔스에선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이씨 밀란을 잡아내는 것은 물론 바르셀로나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강팀다운 면모를 드러낸 것입니다. 일부 리그에서 십사 년간 보낸 리즈 입장에서 챔스에서 역사를 쓸 기회였고 실제로 리즈는 챔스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마법 같은 동화를 써내려가고 있었죠. 챔스에서의 호조의 성적은 리그 분위기에도 영향을 주었고 리즈는 반등에 반등을 거듭하며 리그 십일 위에서 리그 사 위까지 점프합니다. 승점 일 점 차이로 챔스 티켓을 놓친 게 아쉬울 따름 실로 놀라운 역주행이었는데 리즈의 천적 티에리 앙리의 아스날전만 제외하면 리그 막판 열 경기에서 팔 승을 쓸어담은 리즈였습니다. 이때 가장 주목을 받은 선수가 바로 리그 후반기에 합류해서 활약하기 시작한 열아홉 살의 로비킨이었습니다. 로비킨은 팀 적응 시간도 필요 없이 적재적소에 투입되어 천 분밖에 안 되는 출장 시간에 여덟 골을 넣는 기염을 토합니다. 챔스에서 쿠페르 감독이 이끌고 아이마르 멘디에타가 포진한 발렌시아에게 막혀 결국 준결승에서 돌풍은 멈추었지만 분명 리즈는 유럽 전역에 충격을 선사했고 진정한 리즈의 화려했던 시절이기도 했습니다. 전 시즌 오백억을 때려부었던 리즈는 또 한 번 이천일 년 이적시장에서 칠백억 가까이를 투자하며 로비킨을 임대해서 완전 영입을 했고 리버풀에서 골잡이 로비 파울러, 세스 존스까지 공격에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선수 판매로 회수한 영입 자금은 백억도 채 되지 않아 이때부터 리즈는 심각한 경영난에 직면하기 시작합니다. 리즈의 수뇌부는 팀에 쏟아부은 돈이 좋은 성적으로 돌아와 회수가 될 수 있다고 믿었지만 서서히 리즈의 화려했던 시간은 점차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일 이천이 시즌 올리버 다쿠르에게 주전자리를 내주면서 앨런 스미스는 시즌 중반까지 벤치에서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리즈의 주포였던 마크 비두카는 이적 첫 시즌 리그 열일곱 골과 챔스 준결승에 크게 이바지했고 이적 두 번째 해에도 리그 열한 골로 팀에선 꼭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유럽 대항전만 나가면 매 경기마다 공격 포인트를 쌓기 때문이었죠. 반면 값비싼 이적료를 주고 데려온 로비킨이 리그 스물다섯 경기에서 세 골에 그치고 말았고 세스 존슨마저 부상으로 신음을 합니다. 그나마 팀 내 최다 득점을 해주던 로비 파울러가 희망으로 남았고 결국 리즈는 리그 오 위를 마크하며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감독 데이비드 오리어리는 팀을 챔피언스리그로 올려놓지 못한 책임으로 물러났고 챔스권을 바라보았던 리즈는 상환해야 할 막대한 부채 허덕이며 선수를 내다 팔아야 하는 위기에 직면합니다. 대출까지 받아가며 선수들의 연봉을 챙겨준 리즈는 이천일 년부터 육 개월 동안 쌓인 적자만 이백억을 훌쩍 넘긴 상황이었습니다. 선수를 도무지 영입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던 리즈는 이천사 년 여름에 이적료를 주고 데려온 선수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았고 팀의 핵심인 해리 케일과 올리버 다쿠르까지 모두 리버풀과 로마로 훌쩍 떠나게 되었습니다.
구멍이 난 자리를 대체한 것은 리즈의 유스 선수들이었지만 중앙 센터백이 아예 없는 상황이 돼버린 리즈는 리그에서만 무려 서른여덟 경기 동안 칠십구 실점을 내주며 몰락합니다. 리즈의 최후의 보루까지 버티고 버텼던 마크 비두카와 앨런 스미스는 각각 열한 골과 아홉 골을 넣으면서 팀 전체의 오십 퍼센트를 득점하며 분전했지만 마크 비두카가 마지막 희망이 걸린 볼튼전에서 퇴장을 당하며 팀의 이 부 리그 강등을 막을 수 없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된 리즈의 꿈 같았던 전성기는 그렇게 칠 년을 넘기지 못하고 무너지고 말았고 이천오 년 이 부 리그에서 시작할 당시 라커룸에 남아있던 베테랑은 풀백 게리 켈리뿐이었습니다. 공격수와 미드필더를 넘나들며 활약하는 앨런 스미스는 맨유로 이적해 수비형 미드필더로 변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만 같았지만 이 년차를 넘기지 못하고 이도저도 아닌 선수가 되어버립니다. 희망과 절정, 비극을 모두 맛보았던 소년에서 청년이 된 앨런 스미스를 바라본 축구팬들은 이때 리즈 시절엔 좋았는데 라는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시간은 다시 흘러 이천이십 년, 리즈는 십육 년이란 시간을 관통해 다시 일 부 리그로 복귀했습니다. 누구에게나 잘 나가는 때가 있었다고 하는 리즈 시절, 그 리즈 시절이란 말을 있게 한 리즈 유나이티드. 앨런 스미스는 은퇴했지만 리즈를 다시 보게 될 날이 이제 우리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이자 축구 도사로 활약 중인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